대형 태극기 있다고 생각밖에 못 하잖아요.
상암동에 링 만든다고 하고요.
어.
아, 서울링. 네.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국민들이 좋아할 만한, 시민들이 좋아할 만한, 도민들이 느끼할 할 만한 그런 그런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이제이 라이브 오백구십일 번째 시작합니다. 네. 최진봉 교수는 최종적으로 지원을 안 했더만, 방통위원회.
네.
예, 지원 안 했어. 그 민주당에서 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열 몇 명 되던데 지원자가?
네, 엄청 많더라고요.
예.
조상호 변호사도 있더라고요.
제가 직접적으로 여쭤봤어요.
음.
음, 최진봉한테.
네.
예, 왜 안 나가냐?
그 의원님, 아, 그 교수님 왜 방통위원 지원 안
음.
음.
하셨어요? 이렇게 여쭤봤어요.
음.
왜, 왜 안 나갔대요?
안 될 것 같아서.
아니 지금 최진봉 교수는 대외적으로는 내가 윤석열 도장이 찍힌 임명장을 받을 수 없다.
네. 어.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 괜찮아요.
포장하셨는데 내가 그 포장을 풀어버렸네?
괜찮아.
<laughs>
그리고 이제 안기령처럼 이제 그렇게 친분이 깊지 않은 사람한테는 아예 안 될 것
네.
음.
같으니까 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러나 사실은 그 안 될 것 같다는 게 뭐냐면 에, 민주당에서는 오케이. 근데 윤석열이 도장을 안 찍어줄 것 같으니까
어.
아.
네.
음.
그러면 최민희 꼴 나잖아.
음.
그래서 잡혀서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로만.
아무것도 못해.
아,
돈 못 버, 돈을 못 버니까.
임명백이니까.
빙고! 결국은 돈 때문입니다, 여러분.
신빙성이 높은데.
<laughs> 이따가 직접 물어봐요.
<laughs> 그게 중요하죠.
아홉 시 월음 오잖아.
네.
어, 그래.
왜, 왜 하지 않으셨는지.
어, 그럼 또 그럴 거야. 음. 뭐 윤석열 도장 있지. 그런 얘기 할 거면 바로 얘기해. 돈 때문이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삼십 분 만에 올 거리를 한 시간 반 걸린 거지. 음.
음.
그러다 왜 그런지 몰랐어.
네.
오늘에 알았습니다. 이 사람이 어제 마포대교에서 이상한 짓거리를 하는 바람에 차가 꽉 막혔어,
네.
아, 그걸 통제했던 거예요?
마포가. 그렇지.
아, 통제했어.
통제한 거지. 어? 기사도 웃겨. 순찰 가. 뭔데 김건희가 뭔데 순찰을 가 거기를. 음. 어? 순시야 뭐 왜 가는데 거기를 도대체. 어? 대통령 노릇 역할을 하고 있는 거. 이게 근데 뭐냐면 아 이제 디올백은 끝났다.
네, 털었다. 다 털었다.
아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어 토마토 가만히 보니까는 캡처가 없는 것 같은데?
네, 추석 전에 이제 난 활동한다.
<laughs> 캡처 없지 토마토! 요렇게 해서 지금 나갔다. 음. 자, 딱 떳떳하게 나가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단순합니다. 김건희 지금까지 했, 했던 행동을 봐요. 시끄러워지잖아요? 사라집니다.
음.
조금 조용, 그게 수그러들잖아요? 다시 나와가지고 무슨 뭐 쪽방촌에 방문했네, 빈민가에 방문했네, 자원봉사를 하네, 연탄봉사를 하네, 막 튀어나와. 시끄럽잖아요? 다시 들어가요. 조용히잖아요? 다시 나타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디올백은 검찰이 털어줬고 자기가 공천 개입한 거는 이준석이 반 털어주고 나머지 반은 토마토가 안 갖고 있다.
음.
캡처본이 없다. 이렇게 판단하고 튀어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누군가는 가지고 있지 않을까요?
갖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근데 시기가 지금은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 음. 그러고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은 응급실 뺑뺑이 도느라고 음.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판국에 그런 사진이나 찍고 있어요. 네. 김건희 여사가 저는 이제 앞으로는 이런 류의 사진을 많이 찍을 것 같아요.
음.
얼마 전에도 그 도배하는 사진 올렸잖아요.
네.
그러니까 보도자료예요, 보도자료.
음.
그러니까 용산 사진사를 데리고 가갖고 한 이백 장, 삼백 장 찍는 거지. 그중에 잘 나오는 걸 보도자료로 뿌리는 거야.
음.
그러면 앞에다 비공개. 비공개라고 그 다음날 막 뿌리거든. 그 뭐 한 짓이야, 그게.
네.
어? 근데 왜 지금 그러고 있, 연속으로 그러고 있나 보니까 지난번에 이제 공식 석상에 가서 이상하게 막 얼굴이 사진 찍힌 거 있잖아요.
아, 그 연합뉴스.
연합뉴스.
<laughs>
바로 내렸잖아요.
네.
바로 내렸잖아.
<laughs> 바로 내렸어.
전화해갖고 항의한 거 아니야. 바꿔달라고. 그러니까 그런 게 또 나올 거야 걱정되니까 이제는 내 사진은 내가 고른다.
아, 직접 select 하기 때문에.
그렇지.
네.
개인적으로 추석 명절 그 영상이 기대됩니다.
영상.
음. 지난번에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논란이 있으니까 나오지 않았고 윤석열 대통령 혼자 노래 불렀잖아요. 음. 뮤지컬 같은 거 했는데 이번에는 <laughs> 네.
사랑이 필요한 거죠. 네.
이번에는 어떻게 나올지 큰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노래는 못할 것 같아. 좀 목소리가 걸걸해가지고.
아니 아니면 어 옛날에 좀 놀아봤는 것 같은데 이런.
그렇지 않을까?
아, <laughs> 무슨 얘기?
<laughs> 아 뭐 왜 임마 이 자식아! 이런 말도 못해?
<laughs> 아, 놀 수 있지.
아 그러니까 그냥 그럼.
아니, 어르신들도 모르는데 너무 노는 듯한 노래는 안 부르겠죠.
음.
예, 노래는 안 부를 것 같고 그냥 감사하다 이런 얘기만 하겠죠.
차이나!
아니 근데 오늘
오세훈이 자기가 대통령 하려고 어?
음.
저 필리핀 가사 도우미들 데리고 왔다. 아, 취소자들이 속출하고 있답니다.
아, 가사도우미 신청을 했다가.
취소자들이 속출하고 있다. 왜냐하면 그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업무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아요. 우리가 꽤 많은 돈, 그러니까 필리핀 사람들은 필리핀에서보다 혹은 말레이시아보다 혹은 싱가포르보다 한국 와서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 더 돈을 많이 받잖아요. 우리는 그만큼 돈을 주면서 눈치 봐야 되나? 이런 생각하는 거예요.
음.
음.
게다가 필리핀 가사 도우미 입장에서도 그 지금 원룸 고시원 같은 데 지금 살고 있거든.
네.
제공된 방이 한 평, 두 평에 살고 있어요.
아, 네.
음.
아, 너무 열악한.
그러니까 아무 준비 없이 선심성 직위 대통령 한번 돼보려고 정책을 이렇게 남발한 겁니다.
음.
이렇게 서울시 가서 이걸 왜 합니까 도대체. 어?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된다. 윤석열도 아무런 준비 없이 얼떨결에 대통령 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 여러 가지 일들이 마구잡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통령은 저런 사람들 말고 정말 오랫동안 준비되고 행정적으로 능력이 입증된 사람, 이모 씨 같은 사람이 돼야 된다. <laughs>
<laughs>
이번 여름에 계곡을 한번 갔어.
음.
음.
갔는데 막 우리 큰애는 안 간다. 나는 그냥 집에 있으면 안 돼. 게임하고 싶다 그러고 뭐 <laughs> 데리고 갔거든. 둘 다 너무너무 재밌어요.
어.
해수욕장이나 그 워터파크보다 더 재밌게.
음.
어.
자연스럽게 그 슬라이드도 있잖아요.
네.
음.
그 다음에 뭐, 뭐 점프해서 뛰어낼 수도 있고 너무 좋아.
음.
애 너무 좋아하더라고. 애들이 그렇게 재밌게 놀았는데 내가 그걸 보면서 생각했어.
음.
경기도 계곡이었거든.
음.
네.
야, 이거 이재명 없었으면 여기 전부 식당들인데.
아, 계곡
다,
그렇죠.
정비사업.
어,
음, 음.
전부 평상이 있었겠지.
다 평상에 그냥 발 담그고 애들은 놀 데도 없고 더러워지고 그랬을 텐데, 야, 이게 누구 때문에, 어?
음.
이렇게 깨끗해졌냐. 내가 다 뿌듯하더라고. 음. 이야, 왜 내가 만들었거든. <laughs>
아니, 근데 경험 이야기만 할 수도 없는 게 오세훈도 서울시장 여러 번 했잖아요.
네.
그럼.
여러 번 했는데 지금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번째 아닙니까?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인가?
그러니까 일머리.
네 번이죠.
예.
중간에 한 번 그 튀어가지고.
음.
근데 그렇게 일 많이 해놓고 뭐 봐. 이, 이런 일을 벌이잖아. 어? 무슨 뭐 광화문 광장이 대형 태극기 있다고 생각밖에 못 하잖아요.
상암동에 링 만든다고 하고요.
어.
아, 서울링. 네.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국민들이 좋아할 만한, 시민들이 좋아할 만한, 도민들이 느끼할 할 만한 그런, 그런 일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계곡 정비 사업 할 때도 음. 계곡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반발이 상당히 컸잖아요. 음. 근데 결국은 에, 이 대표가 그대들하고 만나서 토론하고 설득시키고 이런 과정이 있었다는 거잖아.
음, 음.
또 그 다음에 코로나 때도 기숙사 거기도 학생들 반발하는데 만나서, 그러니까 그게 정치인의 역할이거든요.
음, 음.
어? 반발하는 거 설득하고 토론하고 뭐 모자라는 거 채워주고. 지금 근데 우리 윤석열 보십시오. 어? 야, 니네 그, 그 미국 가 의사들. 어? 이게 싸우고 자빠졌으니까 이게 무슨, 어? 갈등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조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그런 사람들 정치하면 안 돼요.
맞아요. 그러면 안 돼요.
어.
어, 씨.
제가 이거 이런 얘기할 때 늘 타요버스 예를 드는데 우리는 타요버스 박원순이 한 줄 알지만 아니에요.
네.
맨 처음에 오세훈이
음.
음.
하다가 만 거야. 창고에 처박아 둔 거야. 그러니까 박 시장이 이렇게 보다가 이게 뭐냐 이거?
맞아, 맞아.
창고에 왜, 왜 있냐? 아무 야, 저, 이 좋은 걸 왜 처박아놨어? 끄집어, 끄집어놔갖고 그, 그 다음에 다 사람들이 다 와 박원순 이랬잖아요. 그, 그, 그거를 잘하면 그 사람께 되는 거예요.
음, 맞아.
네.
지금 오늘 뭐 이재명 대표가 그 이십오만 원 전국민 그럼 내가 고집하지 않겠다고 했는데 만일 정부 여당에서 민주당 이십오만 원 그거 받는다. 그래서 성공했다.
음.
음. 그거 이재명 공이 될 것 같아요? 아니야.
아, 정부의 결단이지.
받은 정부의 공이 되는 거예요. 이 멍청한 것들이 말이지. 그런데 무조건 내 라이벌 혹은 내 전임자가 했던 건 다 반대하고 싫어하고 음. 깔아뭉개. 그러니까 정치하면 안 되는 사람들이 지금 다 정치를 하고 있어요. 정치를 꼭 해야 되는 사람은 여기서 앉아서 못하고, 어? 정치 못하고.
<laughs>
네. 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
고맙습니다.